푼툰은 마리나 시설, 요트 계류장, 수상 레저 시설, 해상 펜션, 낚시터, 부잔교 등의 부유 해상 구조물 시설을 위한 구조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종래의 푼툰은 파도나 풍랑에 의해 심하게 요동치면서 보행자가 넘어지거나 정박된 요트 등이 부딪혀 파손되어 구조물이 가라앉는 등의 안전사고가 발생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한 주식회사 Hukshin의 푼툰은 수면 안착홈과 중심홀에 물이 채워져 파도나 풍랑에도 안정된 부유를 유지하며 내부는 이피에스가 백 퍼센트 충진되어 있으며 외부는 특수 재질로 코팅 처리되어 있어 내구성 및 강도가 우수합니다. 주식회사 Hukshin의 부유 해상 구조물은 필요에 따라 원하는 규격으로 제작이 가능하며 일반적으로 여덟 개의 푼툰을 사용하여 가로 십 미터, 세로 삼 미터로 제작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부유 해상 구조물은 기존의 부유 해상 구조물들처럼 심하게 요동치거나 깨지지 않고 푼툰의 안착홈과 중심홀, 푼툰과 푼툰 사이의 공간으로 물이 채워져 파도나 풍랑에도 안정된 부유를 유지합니다. 그 구조를 살펴보면 푼툰, 프레임, 방충재, cleat, 데크재, 알루미늄 시트, 힌지 등으로 구성되며 힌지는 강한 파도나 항주파에 의해 부유 해상 구조물이 받는 충격을 최대한 완화시켜 안정된 부유를 유지하게 합니다. 주식회사 Hukshin의 중심홀이 천공된 푼툰을 이용한 부유 해상 구조물은 마리나 시설, 요트 계류장, 수상 레저 시설, 해상 펜션, 낚시터, 부잔교, 어촌 계류시설 등에 사용되며 중심홀과 안착홈이 물로 채워져 파도나 풍랑에도 안정된 부유를 유지합니다. 또한 특수 재질로 코팅되어 있어 전체적인 내구성 및 강도가 우수하여 크랙이 발생되거나 손상되지 않아 장기간 교체 및 수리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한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구조물입니다.